구독과 좋아요 꾹!
오늘은 테드가 주최한 이십 인 솔랭 내기 헤비랜드가 있는 날. 대충 많이 잡고 많이 이겨서 삼백 점을 가장 먼저 찍으면 되는 간단한 내기 콘텐츠에 참가하게 되었다.
근데 난 진짜 버니씨 절대로 단 한 번도 신청 안 할 줄 알았는데 웬일로 신청하셨대? 방송 맨날 그 오래 안 하시던 분이 이거 오래 해야 될 텐데.
아, 아니 아니 그날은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휴방이었고.
오늘 괜찮으세요? 체력?
아 오늘 그럼요.
그러면 저희 전쟁 좀 하게 저랑 도쿄 서멈 돌릴까요 계속? 왜냐면 덴모 씨가 저랑 하기 싫어가지고 싱가포르로 도망가가지고 쓰레 같은 새끼가.
네. 아니 덴모는 근데 싱가포르를 왜 도망가는 거야?
돌려!
아, 돌릴게요.
Nice.
다녀올게. 속도를 늦출게. 그럼 이만.
야 투에이 투에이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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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투. 제발 티피. 그렇지. 투 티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로 돌아올게.
쌉게링. 자 여러분들 이제 재밌을 거예요. 저 각성 모드 왔습니다. We 티피 guys 티피.
누워 있으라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고티피 고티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네.
어머 어머.
Nice. 어 나도 슬슬 팀원이 좋아지는데? 퇴퇴퇴퇴퇴퇴퇴 취소 취소 취소.
내가 찾아준다.
램 램 램.
궁극기가 준비됐어.
One 램.
공포를 맞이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그래.
뭐야 저 바보임? 저기만 보고.
내가 찾아주지. 한 명 발견. 나 없다고 울지 마. 끝내주지. 다음. 발을 묶을게. 다녀올게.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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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티피 오티피.
나 간다.
Kill lamps kill lamps.
어.
Take on 레이즈 take on.
오케이 오케이.
어 브림까지 시티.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나 나랑 나랑.
왜 왜 왜.
내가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약과
아, 엔티.
투에이 투에이 투에이.
느릿하고 좋네.
레이즈 페이데이. 워즈.
놈들을 좋다.
Just go, just go.
워즈 쓰리 가이스.
너무 작전 개시.
페이드 빠른 거 조심해.
씨티 페이드? 사이 사이. 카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두 명 잡았는데. 나 지금 님들 아이엠 때보다 폼 좋은 거 같은데?
그, 어, 레이선드 트럭 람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riple. 아. 어, 나도 슬슬 팀원이 좋아지는데?
에이쇼 블라블라.
하긴.
레이지.
눈 깜짝 속도를 늦출게. 바이바이.
Sorry sorry sorry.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편안하구만.
무결점 플레이. 그럼 이만.
게임이 편안하구만.
음, 너무 굿자.
어, 버니 형이야.
나야 나야.
이게 왜 이래야.
이게 왜 이래야.
어, watch me, watch me, watch me.
다음은 누구냐?
Come 있어요, come 있어요.
Watch me, watch me.
원 티피, 원 티피 가있어, 원 티피.
나 어디 안 간다니까.
Watch me.
A 팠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유른이 혹시 램프 공간?
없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ehind, behind, behind.
어디?
Heaven 브림.
Heaven 브림?
예.
발을 묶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enemy 브림 럴커요?
Oh my god인데?
이거 세팅 빠르게 하고 B 그 정원 쪽 붙어보실? 여기 호응할 준비해보실?
Sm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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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B long smoke. 이거 빠져야 돼. 이거 빠져 빠져 빠져. 사이퍼는 빠져봐. 나 빠질게.
로테 돌려도 돼.
Nice. 좋아 좋아. 또 이거 진짜 don't die 해줘. 진짜 don't die.
아이고. 어, 야, 오른쪽 붙어있다. 여기 여기 여기.
라스 라스.
뚜뚜뚜.
A 팠다.
뚜,
줄 세워둬.
Smoking.
내가 가. 눈 깜짝할 사이.
아, 쇼.
아, 엄말? 아, 이거 혹시 제발 같이 해줘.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느릿하고 좋네.
숄, 숄, 숄. Nice. 아, 존나 다행이야. 너무 잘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Good! 해주는구나.
Sorry, sorry, sorry.
지지. 재밌겠네. 다음 거에 월 올리고 설하죠? 이 층. 이 층에 스노우.
적군이 한
이 층, 이 층, 이 층. Last 이 층.
이 층이었어, 이 층.
사이트. Nice. Nice 우리 팀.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바이퍼 나와있다.
나 없다고 울지 마. 그럼 이만.
레전드로
B 비었다. B 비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속도를 늦출게.
에멘 되긴 엇갈렸어요, 미드랑.
충전이 필요해.
에멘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개깝이다.
스파이크가 공격
아. 와, 개빡이었네. 와, 이제 해줄게, 이제 해줄게. 아, 진짜 이게 엔트리들한테 지옥이었음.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어, 진짜.
나 없다고 울지 마.
Mid smoker.
그럼 이만.
한벨레.
아, 앞에 붙었어.
에이션만 몰래? 월업? 월업 할게요.
느려져라.
들어왔다.
아, 레나 필.
내갱원 일바.
월다 월다 월다.
아, 야, 레이나 백십오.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Nice. 아, 데드가 레이나임?
작전 개시.
있다.
바이바이.
아, push push. 아, 답답하다.
소바님이 hold 해주면 Kitchen 조심, kitchen 조심.
밑에 정확히 몰라.
B 많아, B 많아, B 많아, B 많아.
확인, 확인, 확인.
일단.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백사도.
하나 더. 사이트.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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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충격 화살.
나이스.
네.
사이트 있음?
여긴 됐고.
입구 가는?
발을 묶을게.
쟤 slow 먹었다. 아유.
숨었다 숨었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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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한 명 남았 준비됐어.
Nice.
원 에이치피 쏘봐.
아군이 한 명 남았.
아니 뭔.
느릿하고 좋네.
맞아 맞아 맞아.
줄 세워둬. 내가 간다.
아 소바. 야 백사 민다 백사 민다. 백사 밀었음. 백사 나와 있어요. 백사 나와 있고.
적군이 한 명 남았. 깜짝할 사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예, elbow elbow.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오버데스를 풀어야 된다고.
Mid 하나? 그래 그래.
체임버님 개 nice. 근데 님들 저 kill 좀 혹시 주실 수 있나요? Kill 좀?
다녀올게.
헉. 아직 소바 못 먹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로 돌아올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발을 묶을게.
아 뺐다 이거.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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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온다.
아군이 한 명 남.
어?
이동 준비 완료.
오른쪽 그대로 있겠. Nice.
아또 오퍼 날라갔네. 아.
스모카.
Nice. 어 여기 있다. 케이지로.
벨트 떼줄게.
있어 밑에.
속도를 늦출게.
세이브 해도 돼요? 이거 다음 라운드 확실하게 이기려면. 어? 어 튜브 탔어요. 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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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브.
튜브 탔어. 튜브 들어가 있어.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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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아, 아, 아 진짜 아깝다. 와. Elbow 하나?
소바 마이너스 칠십.
적군이 한
Elbow elbow last elbow. 오! 체임버 이걸 이겨준다고?
미안하지. 수고하셨습니다.
와 체임버 미친놈이네. 와 존나 잘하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버니씨가 이렇게 방송 오래 한 건 전 처음 봅니다, 제 인생에서.
나 근데 끝까지 했어 대대야. 너가 하는 거라.
고마워요 버니씨. 다음에도 그럼 참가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쉽네요. 오늘 재밌게 했습니다. 바이바이. 가볼게요 여러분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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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